장발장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그 책이 굉장히 사실 두꺼운 책인데요. 그것을 다 읽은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지라도 그 주인공 격인 중심인물인 장발장이 겨우 빵 하나를 훔쳤다가 뭐 중간에 어쩌고 저쩌고 하게 돼서 결국 십구 년간이나 감옥살이를 하게 됐다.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이제 출옥을 해서 성당에 왔다가 신부님이 잘 대접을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아마 도금된 정도가 아니라 은덩어리로 돼 있는 은촛대였는 것 같아요. 그 은촛대를 훔쳐서 도망가다가 경찰에게 붙잡혔는데 그 신부께서 내가 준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그 일화, 그 장발장 소설 가운데 나오는 얘기 정도들은 아마 대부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최근에 이 장발장의 이 소설 원작의 이름은 레미제라블이라 그러죠. 이 원작의 이름을 그대로 뮤지컬로 만든 것을 다시 영화로 만든 것이 상영이 되어서 혹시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도 좀 보신 분들이 꽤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시대 배경이 나폴레옹 황제가 패전을 해서 다시 프랑스가 아주 극심한 혼란으로 빠져들게 되어져서 다시 왕정 체제를 복구할 것인가, 아니면 오늘날의 민주주의 체제와 같은 공화 정치를 계속 수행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 때문에 거의 내전 수준의 폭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그 프랑스 시민들이 마지막 바리케이트를 만들고, 뭐 무기는 없죠. 예, 정부군은 총칼로 무장해 있고 이쪽은 거의 맨주먹에 가깝지만 그래도 우리는 굴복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그들이 불렀던 노래가 아주 멜로디도 좋고 가사도 좋고 분위기가 아주 장엄한지라 최근에 몇 년간은 뭐 가수들, 연예인들이 꽤나 방송 프로에서 그 노래를 다시 부르고 여러 가지 가사로 또 패러디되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방송에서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뭐 장발장의 얘기나 자, 왕정체를 할 것이냐 민주주의 정치를 할 것이냐, 이것이 사실은 그 책의 내용의 본질은 아닙니다. 지금부터 거의 딱 이백 년 전쯤에 천팔백십오 년을 배경으로 해서 이 빅토르 위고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한 세대쯤 지나서 천팔백사십오 년부터 무려 십칠 년 동안 그 대작을 저술을 했어요. 중심 인물은 당연히 장발장이긴 한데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불쌍한가, 이 시대의 사람들이 얼마나 사람들이 각자 자, 왕의, 왕이 다스리는 세상이 돼야 된다는 사람이 악한 사람만은 아니고요. 민주주의 정치를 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만이 악한 사람은 아니고요. 장발장만 억울한 사람은 아니고요. 그 중간중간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이기적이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그 인간의 세태를 그대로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있는 것이 레미제라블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우리 시대하고도 너무나 똑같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의 시대하고도 너무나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정말 인간들이 살고 있는 세상은 어디나 이러하다, 인간들이 이렇게 서로에 대한 정과 사랑이 없다 하는 것을 너무나 사실적으로 잘 묘사했기 때문에 지난 이백 년간 수많은 나라의 말로 번역이 되어졌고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차례 재번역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초등학교 시절에 이 작품을 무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제일 처음 접촉을 했어요. 자, 무정, 정이 없다, 무정한 사람들, 이런 의미입니다. 혹시 무정이라는 제목으로 이 책을 읽어보신 분들이 계실런지도 모르겠어요. 인터넷을 찾다 보니까 이 책이 우리나라 안에서도 여러 차례 번역이 되어졌는데요. 이 프랑스 말인 레미제라블이라고 하는 말은 직역하면 불쌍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이 어떻게 번역이 되었는가? 어떨 때는 장발장의 서름, 또 어떨 때는 몸 둘 곳 없는 사람. 제가 보니까 제일 재미있는 제목은요, 너 참 불쌍타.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건 해보는 게 안 좋겠죠? 예. 얼마나 그 내용을 무엇 담고 있는지 알겠죠? 빵 하나 훔쳤는데 어떻게 십구 년간 감옥 생활을 하게 됐을까요? 그 중간에 왜 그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 배려해주는 사람, 친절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을까요? 뭐 왕이 다스려야 된다고 주장하는 귀족들이나 권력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나 또 민주주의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나 각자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삶의 모습들을 이렇게 들여가 보면 결국은 자기를 위하고 자기 만족만을 위하고 남에 대한 배려와 사랑은 조금도 없는 너무나 정말 말 그대로 무정한 사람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 친절과 배려와 사랑이 없는 사람들을 아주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님들은 삶의 주변이 어떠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사람들과 뒤섞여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분들이 감옥을 자기 집처럼 들락거리는 그런 범죄자로 가득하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따지고 보면 나름대로 선하고 의롭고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종종 어떤 감정을 느끼십니까? 소위 군중 속의 고독이라든지 외로움이라든지, 맞다, 그 얘기를 듣고 보니 참 맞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참 무정한 세상이다. 자기밖에 모르고 내가 잘못 한 발짝 삐끗하면 아무도 날 도와줄 리가 없는 정말 무정하고 매정한 세상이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지는 않으시냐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외국에서 목회하고 있는 후배 목회자가 저희 집을 방문을 했다가 이제 저하고 형 동생 하는 사이니까요. 형님 참 너무 외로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외로움이 친구가 돼야 이제 목회 좀 한다 하는 거 아닐까 제가 이랬더니, 아이고 형님 아주 한 수 더 배워야 되겠네요 서로 그러면서 웃기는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 안에 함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물론 저 세상의 사람들과는 달리 우리들 모두 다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아는지라 그래도 서로를 배려해 보려고 사랑해 보려고 섬기려고 나름 애를 쓰고 있기는 하지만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때로는 무정하다 혹은 외롭다 하는 느낌을 가질 때가 혹시 있지 않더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레미제라블 빅토르 위고가 쓴 이 작품이 저작된 이후에 이렇게 이백 년간 이렇게 사람들에게 많이 주목되어지고 읽히고 회자되어지고, 사실 뭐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것뿐만 아니라 이것을 영화, 드라마, 연극, 뮤지컬 등으로 만든 작품을 일일이 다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예요. 왜 그럴까요? 공감이 되니까요. 공감이. 정말 그러하다 하는 공감이 되니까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만들어졌던 씨씨엠 찬양 가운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아시죠? 이게 교회 찬양이라는 걸 세상 사람들이 다 알면서도 요즘 우리 한국 사회 안에서 우리 기독교가 얼마나 적대심과 거부감을 때로는 받습니까? 교회에서 아마 찬송가라 그러면 안 부를 거예요. 그런데 그 찬양은 교회 안에서 불려지고 있는 가스펠송 찬양이라는 걸 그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방송에서까지 그것을 부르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왜 그래요?
나도 사랑받고 싶다는 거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으나 이 세상은 정말 무정하고 매정해서 나는 늘 사랑이 배고프다. 이것은 시대와 사회를 떠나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든 하지 않든 우리의 마음에 다 공감되어지는 내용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이 이제 지난주부터 일오삼 축복 전도 운동을 다시 한번 이 가을에 전개하고 있는데, 여러분 무슨 거창하고 위대한 하나님, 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의 은혜, 뭐 이런 정말 이 복음은 사실 우리 성도님들이 잘 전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뭔가 내가 아는 것 같고 이해한 것 같지만 그것을 내 입술의 말로 전하기란 때로 정말 힘이 들고, 뭔가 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았는데 그 사람 앞에 서면 머리가 백지찬처럼 하얘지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은 혹시 없으십니까? 그러니 여러분, 너무 구체적이고 복잡한 복음을 전하려고 하기보다는 이 세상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장 원하지만 오히려 가장 누리지 못하고 받아보지 못하고 절박하고 갈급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사랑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들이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사랑을 좀 전할 수만 있다면 어쩌면 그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게 되는 능력의 역사가 우리의 그 작은 사랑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어질지 모릅니다. 근데 문제는요, 아니 우리도 지금 마음속으로 어때요? 외로운데요. 우리도 좀 적적하고 우리도 때로는 쓸쓸하고 우리도 때로는 슬프고 정말 이 세상은 너무나 무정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여러분도 혹시 드시지는 않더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가을에 전도운동을 전개하는 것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분 한 분을 어떻게든 우리 교회로 모셔다가 성도 만들자, 교인 만들자, 여기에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되면 좋은 것이고 안 돼도 무방합니다. 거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 가을 전도 운동을 어느 교회에서는 뭐라 부른다 했습니까? 대각성 운동이라 이렇게 부른다 그랬죠. 그래서 지난 주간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면서도 제가 예년과는 달리 올해는 좀 본질로 다시 되돌아보고자 하는 마음의 감동이 있어서 우리 성도들에게 누가 여러분의 태신자인가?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 중에 이런 분이 태신자라는 걸 좀 생각해내라. 그들의 향한 마음을 좀 가져봐라. 이런 쪽에 설교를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주간 초점은 성령 충만이 회복되기를. 우리의 마음에 성령 충만함이 회복되어지면 누가 우리의 사랑을 좀 전해야 될 대상인지는 자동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게 될 것이니까요.
여러분, 제가 권면한 대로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실 때에도 열흘째 되는 날, 몇 날이 못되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그 몇 날의 한계를 넘어서는 열흘이 되는 날 임했는데, 우리는 이제 겨우 육 일밖에 기도하지 않았으니 이 특별 새벽 기도회 동안에 아직 성령의 충만함이 회복됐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 분들은 그렇다면 좀 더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란다고 제가 권면했는데, 오늘 새벽에도 또 많은 분들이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보며 제가 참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삶의 형편을 따라서 또 때로는 여러분의 그 익숙하지 않음 때문에 새벽에 잘 참석하지 못한 분들은 있다면 이번 금요일입니다. 이번 금요일은 밤에 여덟 시부터 그저 한 열 시 정도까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특별 기도회로 모이려고 합니다. 예년과는 달리 외부 강사를 모시지 않고 제가 말씀 전하면서 그저 우리가 본질로 좀 되돌아가서 하나님, 내가 성령 충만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부터 좀 사랑을 좀 회복하면 좋겠습니다 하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뭐 사회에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특혜가 계속되어지면 그게 권리인 줄 안대요. 그냥 당연한 줄 안다는 거죠. 아니, 원래부터 그런 거지 뭐. 그게 어마어마한 지금 특권을 받은 건데도 그게 자꾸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나는 원래 그런 걸 누릴 수 있는 존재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너무나 각박하고 힘들기 때문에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외롭고 아무도 내 처지와 형편을 알아주는 것 같지 않아서 외로움과 쓸쓸함과 정말 이 세상 무정하고 매정하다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을 터인데, 누군가의 사랑을 전한다, 나눠준다 하기 전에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사랑을 받은 존재인가, 오늘 그거 한번 다시 회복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찬송가의 가사처럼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우리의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시간 여러분 좌우에 있는 사람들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고 정말 하나님의 얼굴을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예배라 하는 것의 어떤 면에서의 의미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을 인식하지 않으면 그분의 뒤통수나 그분의 옆모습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실상은 그분이 우리를 안 쳐다보셔서 그분의 뒤통수가 우리에게 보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쳐다보지 않아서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그분의 얼굴을 바라볼 때에 여전히 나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의 그 눈동자와 나의 눈동자가 마주치게 되고 그분의 얼굴과 나의 얼굴이 마주치게 되는 것, 그것이 예배의 진정한 의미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모든 마음을, 다른 모든 생각들을 다 내려놓고 이 시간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장 십 절의 말씀이 그것을 단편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 어떤 세상이라고요? 빅토르 위고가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맞다 맞다 호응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세상 사람들이 나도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나 사랑받고 싶어서 태어났는데 내가 지금 그렇지 못하다 모두가 동의하는 것처럼 왜 그러냐? 십 장 십 절에 뭐예요? 상반절에 이 세상은 도둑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어지는 말씀 뭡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온 것은 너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한 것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봐도 그 등장인물들의 얘기, 여기서 뭐 더 얘기하려면 좀 복잡하고요. 인간에게서 나를 좀 이해해주고 나를 품어주고 나를 사랑해줄 사람을 얻을 수 있을까? 아무리 사람을 찾아봐야 조금 기대감을 만족시키다는 실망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믿었다가 믿음을 만족시키지 못하니 배신감을 느끼게 되죠. 배신이 믿음을 배반하는 거 아닙니까? 기대했는데 그것이 충족이 안 되니까요. 그래서 부부싸움이 잦아지죠. 가장 큰 기대가 배우자, 그래서 사랑해서 이 사람만은 나를 사랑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때로 사랑해 주거든 그게 기적인 줄 알고 감사하십시오. 인간은 본질적으로 다른 이를 그렇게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못 돼요. 모든 인간들을, 빅토르 위고는 소설가이기도 하지만 철학자입니다. 인간을 면밀하게 관찰한 무려 십칠 년 동안이나 그 저걸 책을 저술하는 그 결론이 인간은 본질적으로 무정하다. 그들에게선 사랑을 얻어낼 수가 없다. 오직 누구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특권이 오래되면, 예? 그것이 당연한 줄 여겨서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자체가 무감각해지는 거죠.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정말 날 사랑하는 건 맞으세요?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있어요? 성경에 보시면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무감각해져서 둔감해져서 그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을 하는 이들이 순간순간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무정함을 느끼고 외롭고 쓸쓸하고 적적한 것은 우리들 사이의 관계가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건 어차피 좋아봐야 앞뒤 좌우에 있는 지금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제가 여러분을 제 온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사랑해 드려봐야 인간에게서 만족을 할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어요, 없어. 우리의 얼굴이 지금 어디를 쳐다봐야 되는가? 사람 자꾸 쳐다보니까 돌아올 것은 뭐밖에 없다고요? 무정함, 실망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똑바로 쳐다보고 그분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그분과 사랑의 교제를 다시 회복해야 되는데 그분은 쳐다보지 않고 자꾸 사람만 쳐다보니 교회 안에서도 늘 우리는 외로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것을 다시 생생하게 그 느낌을 회복하면 우리는 결단코 외롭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후배에게 한 얘기의 의미는 그거예요. 목사는 외로워야 된다가 아니라 인간에게서의 기대감을 다 버려서 아주 극한의 외로움 속으로 들어갈 때, 그때 누가 보여요? 절망과 좌절 속에서 하나님의 빛이 내 얼굴을 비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요. 지금 십 장 십 절의 하반절에 예수님은 지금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조하셨음을 기억하십시오. 어떤 이는 내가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얼마나 힘들면 그런 말씀을 하실까 일견 이해는 됩니다만 정말 존재하지 않으시면 행복할까요? 우리의 존재함 자체가, 좀 어려운 말입니다만 우리의 존재함 자체가 무존재가 되어진다면 우리는 그 무존재함 가운데서 과연 행복과 희락과 기쁨을 느낄 수 있을까요? 말이 안 되죠. 내가 존재하지 않은데 뭘 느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해 주심 자체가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존재케 하셔서 우리가 자력으로 존재할 수 있습니까? 내가 무존재했다가 나 이 세상에 한번 존재해 봐야지, 한번 태어나 봐야지, 이 세상에 나아가서 내가 한번 뭔가를 이루고 한번 누려봐야지 할 수 있나요? 못해요. 우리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사 창조하셔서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심으로 그때부터 어려움도 있었기는 하나 은혜와 축복의 길이 우리 앞에 열려지게 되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 어머니들이 아이들에게 그렇게 하는 것처럼 아이부터 들렁 낳고, 아이고 얘가 옷이 없네 배내 쪼고리 마련하고, 아이고 얘가 뭘 싸네 기저귀를 마련하고, 아이고 얘가 배고프네 그때 젖병 마련하고, 이런 어머니 계십니까? 단 한 분도 그렇게 안 하셨을 거예요. 아직 뭔데, 출산달이 뭔데, 배가 아직 별로 나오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말하지 않으면 누구도 임신했다는 사실을 아예 알지도 못하는데, 그때부터 벌써 한 열 달 지나면 색이 바래거나 변색될 수도 있을 텐데 벌써 배내 쪼고리 사냐고 주위에서 말렸던 분들 있지 않아요? 좀 이따 사라. 좀 있으면 신상품 나온다. 아니, 저만 그랬나요? 보면은 지금 첫애 낳는데 열 명 키울 분을 그냥 막 사가지고, 왜 그래요? 사랑하니까. 앞으로 태어날 내 아이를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턱대고 만들어내지 않으시고 천하 만물을 다 만드시고 동산의 에덴을 창건하셔서 그 안에서 우리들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가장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 놓으신 후 우리의 조상을 창조하셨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지창조의 사건만 우리가 곰곰이 묵상해 보면, 와, 힘들고 때로는 어렵지만 내가 지금 존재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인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심으로 이 사랑의 감정을 회복하시는, 첫사랑 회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십 장 십 절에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뭡니까? 내가 온 것은, 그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내가 인간이 된 것은, 내가 말구에 태어난 것은, 내가 먼지구덩이를 뒤집어 쓰며 왕이나 고관대작이 되지 아니하고 늘 너희들과 함께 들판에서 자며 너희와 함께 먹은 그런 것이 된 것은 너희로 하여금 뭐예요? 생명을 얻게 하고 내가 십자가의 보혈의 희생으로 너희를 다시 되살려내고자 했음이라. 이 세상에 친구를 위해서 모든 것 줄 수 있는 이가 있으나 누가 남을 대신해서 죽겠다 하는 이가 있겠는가? 서로 사랑하는 이를 향해서도 대신 죽으려고는 안 할 터인데, 우리가 아직 그분에게 원수되었을 때에, 그분을 적대할 때에, 여전히 그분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거역할 때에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먼저 죽으심으로 일체의 가능성이 보이지 않고 일체의 보답할 거라고 여겨지지 않는데도 무조건적으로 일단 우리를 위해서 먼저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분이 증명하셨느니라. 이 사실을 우리가 곰곰이 묵상하면 이 세상이 아무리 무정함으로 가득 차 있다 하더라도, 때로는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매정함과 무정함을 느끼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다 하더라도 내 마음은 그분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해보시고 나십니까? 기도할 때 그분의 따뜻함을 느껴지십니까? 내 목소리를 들어주시는 그분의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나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여전히 내 곁에 계시는 그분이 느껴지십니까? 나는 너의 생명만 그저 살려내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더 풍성한 것을 얻게 하려고 하고 있다. 주님의 이 사랑을 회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바뀔 거예요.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이 바뀔 거예요. 남들에게 뭔가를 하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오늘 이 가을에, 이번 가을에 우리 성도님들이 밖에 나가서 뭐 복음 전할 그거, 그거 많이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전에, 그 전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를 위해서 무슨 일까지 하셨는지, 지금도 내 음성, 내 신음소리를 듣고 계시는지, 이 사랑을 회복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이 무엇인가? 나에게 무엇을 계획하고 계시는가? 여러분, 힘드십니까? 어려우십니까? 뜻하고 계획하고 있는 것들이 때로 잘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기 그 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이미 작정하셨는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우리들이 꿈꾸는 것보다, 우리가 이루려고 계획하고 추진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크고 놀라운 것을, 그래서 그분이 뭘 하십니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세상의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겐 좋은 것을 주고자 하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너희를 만드실 때, 나를 너희를 대신해서 죽으셔서 우리의 생명을 되살려 내시고자 하실 때, 그 일까지 작정하시고 결행해 내신 열심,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 일을 이루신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까지 주고자 하는지 너희는 정말 상상조차 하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그것 아닙니까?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믿으십시오. 그리고 의지하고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들이 누구에게 오늘 뭐 그 마스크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거 가지고 누군가에게 와서 나 사랑합니다. 아니요, 내 사랑은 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우리가 복잡한 무슨 진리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기보다 내가 그 사랑 안에 거할 때, 그 사랑을 충만하게 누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을 힘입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주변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막 어거지로 나가서 누군가에게 예수 믿어보라고 말하려고 하는 그런 전도 운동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예수 사랑 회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해져서 여러분을 보는 이마다 당신은 행복한 사람이군요. 신명기에서 모세를 통하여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를 위해서 이와 같은 신이 어디에 있더냐? 그가 이제 너와 함께 하셔서 늘 너와 승리하게 만드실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 아무리 이 세상이 무정한 시대라 할지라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랑받은 사람이며 지금도 여전히 사랑받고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와 사랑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꼭 회복하시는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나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한 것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분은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축복하신다. 나의 삶을 도우실 것이다. 나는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다. 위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다. 이 사실을 다시 기억하며 회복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